그 소리가 처음 들린 건축축한 장마가 막 시작되던 여름밤이었습니다. 늦은 밤 남편과 나란히 침대에 누웠지만 우린 이미 섬처럼 멀어진 사이였죠. 살 부딪히는 소리 대신 삐걱이는 침대 소리와 남편의 무심한 숨소리만 방을 채우던 밤. 바로 그때였습니다. 벽 너머 옆집에서 처음엔 동물이 내는 소리인가 싶을 만큼 격렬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곧이어 그게 남녀의 신음소리라는 걸 깨닫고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죠. 저는 자는 척 돌아 누웠지만 등 뒤에 남편이 미동도 없이 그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공기마저 어색해지는 순간이었죠. 여보, 옆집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지? 본 적 있어? 음, 남편이 먼저 침묵을 깼습니다. 목소리가 잠겨 있었어요. 이사 들어오는 날 한번 봤어요. 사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부부던데. 아이는 없대요. 아, 그래. 참 파워풀하네. 남편은 멋쩍게 웃었고 저도 따라 웃었지만 그 웃음은 씁쓸했습니다. 우리에겐 이미 사라져버린 열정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주말 밤마다 그 소리는 어김없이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민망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무뎌지더군요. 아니, 어쩌면 무뎌진 게 아니라 우리 부부의 적막함을 확인시켜주는 배경음악처럼 익숙해졌는지도 모릅니다. 남편과 저는 작은 세탁소를 함께 운영합니다. 한자리에서 오래 해 단골도 많고 그럭저럭 먹고 살만은 하죠. 어느 날 오후 남편이 갑자기 감기 기운이 있다며 먼저 들어가 쉬겠다고 했습니다. 괜찮아? 약 먹고 좀 자. 걱정하는 제 말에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고 가게를 나섰습니다. 저는 산더미 같은 빨래를 혼자 정리하며 남편 걱정보다는 나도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을 먼저 하고 말았죠. 참 못났죠, 제가. 그런데 그날 이후로 남편이 가게를 비우는 날이 잦아졌습니다. 오늘은 은행에, 내일은 친구 병문안에. 핑계는 매번 달랐지만 유독 옆집 여자가 혼자 있을 평일 낮 시간이라는 공통점이 있었죠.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저 남편도 나이가 드니 꾀가 느는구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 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리베이터에서 옆집 여자와 마주쳤습니다. 짙은 꽃향기가 나는 단아하고 차분한 인상의 여자였어요. 밤마다 들려오던 그 격렬한 소리의 주인공이라고는 상상하기 힘든 모습이었죠. 우리는 어색하게 목례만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며칠 뒤 남편이 제 생일도 아닌데 불쑥 꽃다발을 사왔습니다. 십 년은 좋게 넘었을 겁니다. 남편에게 꽃을 받아본 게. 어머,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그냥 당신 주고 싶어서. 남편은 쑥스러운 듯 웃었지만 저는 그 웃음 뒤에 숨겨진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기쁨보다는 어색함이고 마음보다는 미안함이 묻어나는 그런 얼굴이었죠. 꽃에서는 옆집 여자에게서 났던 것과 똑같은 향기가 났습니다. 그저 우연이겠지. 동네 꽃집이 거기서 거기니까. 저는 애써 불안한 마음을 다독이며 꽃을 화병에 꽂았습니다.
하지만 한 번 피어난 의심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가장 이상한 변화는 옆집의 소리였습니다. 주말 밤에만 들리던 소리가 언제부턴가 평일 이른 저녁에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꼭 남편이 친구 만난다며 늦게 들어오는 날에요. 설마 아니겠지. 내 남편이 바로 옆집에서. 끔찍한 상상이 꼬리를 물었지만 저는 고개를 저으며 부정했습니다. 십칠 년을 함께 산 남편을 믿어야 했습니다. 여보, 옆집은 주말 부부라더니 요즘은 평일에도 시끄럽네. 저녁 식탁에서 제가 슬쩍 떠보듯 말했습니다. 남편은 국을 뜨다 말고 잠시 멈칫하더군요. 글쎄, 젊으니까 그렇겠지. 너무나 태연한 대답. 하지만 저는 봤습니다. 숟가락을 쥔 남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는 것을. 의심은 확신으로 변해갔습니다. 남편의 셔츠에서 낯선 여자 향수 냄새가 났고 차에서는 제가 사준 적 없는 비싼 방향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미행이라도 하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차마 그럴 용기는 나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마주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토요일 밤이었습니다. 옆집에서는 어김없이 그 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자는 척 눈을 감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제 어깨를 감싸는 것이었습니다. 몇 년 만인지 모를 남편의 접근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여보. 그는 제게 키스하려 했고 저는 고개를 돌려 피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옆집 소리에 자극받은 욕망의 배설이었고 어쩌면 저 너머의 여자에게 들으라는 듯한 과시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남편을 밀쳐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불을 켜자 당황한 남편의 얼굴과 마주했습니다. 음, 왜 이래 갑자기? 남편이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음, 내가 묻고 싶네요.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건 사랑이 아니잖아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저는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거실 소파에서 저는 텅 빈 침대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벽 너머의 소리는 어느새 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보다 더한 침묵이 우리 부부를 짓눌렀습니다. 다음 날 저는 작정하고 남편의 뒤를 밟았습니다. 친구 모임이 있다는 남편은 세탁소 문을 닫자마자 익숙하게 아파트 상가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들어간 곳은 블루밍이라는 작은 꽃집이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옆집 여자가 남편을 보고 환하게 웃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두 사람은 너무나 다정해 보였습니다. 마치 오랜 연인처럼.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평일 낮에 잦은 외출 이유를 알 수 없었던 꽃다발 셔츠에 배어있던 향수 냄새 그리고 평일 저녁마다 들려오던 그 소리까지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며 제 십칠 년 결혼 생활이 송두리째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떻게 집으로 돌아왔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액자 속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우리 가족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중학생 아들, 젊은 날의 남편, 그리고 행복해 보이는 나, 그 모든 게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들어왔을 때 저는 거실에 앉아 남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 얼굴을 보더니 흠칫 놀라더군요. 아직 안 잤어? 당신 오늘 친구 모임 있다면서. 웬 꽃집에 갔어요? 그것도 옆집 여자랑 같이. 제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게 당신이 오해하는 거야. 그냥 이웃이라 인사만. 오해? 그럼 평일마다 들리던 그 소리도 오해인가요? 당신이 친구 만난다던 그 시간에 바로 저 벽 너머에서 들리던 그 소리 말이에요. 저는 벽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처음으로 남편에게 언성을 높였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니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모든 것을 인정하는 셈이었죠. 분노와 배신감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십칠 년의 세월이 제 청춘이 남자 하나의 거짓말로 산산조각 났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바로 옆집에서 내가 이 벽 너머에서 당신 아들 밥 차리고 당신 빨래 개는 동안 당신은 말을 잇지 못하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남편은 그저 바라볼 뿐 다가와 안아주지도 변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은 완벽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우리는 필요 최소한의 대화만 나누는 유령 같은 동거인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들어왔고 저는 그런 남편을 없는 사람 취급했습니다. 옆집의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도 남편과의 관계를 정리한 모양이었죠. 하지만 그 소리가 사라진 자리는 더 큰 고통으로 채워졌습니다. 소리가 들릴 땐 차라리 미워할 대상이라도 있었는데 이제는 텅 빈 제 마음만 들여다봐야 했으니까요. 며칠 뒤 옆집 여자가 이사를 갔습니다. 이삿짐 차가 떠나는 것을 베란다에서 말없이 지켜봤습니다. 그 여자는 저와 눈이 마주치자 고개를 깊이 숙이고는 서둘러 차에 올랐습니다. 미안함이었을까요? 아니면 마지막 자존심이었을까요? 남편은 옆집이 이사간 사실조차 모르는 듯 했습니다. 아니 모르는 척하는 거겠죠. 그는 여전히 제 눈치를 보며 죄인처럼 지냈고 저는 그런 남편을 용서할 수도 내칠 수도 없는 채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술에 취한 채였죠. 여보, 내가 잘못했어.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내가 다신 안 그럴게. 음. 남편은 아이처럼 엉엉 울었습니다. 그 눈물을 보니 지난 십칠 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뜨겁게 사랑했던 순간도 아이를 낳고 함께 기뻐했던 날도 서로에게 무심해져 버린 시간도 이 남자는 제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미웠지만 버릴 수는 없는. 당신 나 사랑하긴 했어요? 아니, 지금도 사랑해요. 제가 묻자 남편은 울음을 그치고 저를 올려다봤습니다. 사랑해. 정말이야. 내가 잠시 미쳤었나 봐. 외로워서 당신이 나한테 무관심하니까. 결국 남 탓이었습니다. 저는 허탈한 웃음이 나왔습니다. 외로웠다는 변명은 저에게도 할 말이 많은 부분이었습니다. 남편과 대화가 끊기고 각방을 쓴 지 오래 저라고 외롭지 않았을까요? 저라고 여자에게 포기하고 싶었을까요? 하지만 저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엄마와 아내라는 이름으로 묵묵히 버텼습니다. 일어나요. 이혼 서류 가져올게요. 제 단호한 말에 남편의 얼굴이 절망으로 물들었습니다. 여보 제발. 아들은 어쩌고. 아들 때문이라도 이혼해야겠어요. 이렇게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는 부모 밑에서 뭘 배우겠어요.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지만 이건 저 자신을 위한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며칠 밤낮으로 매달렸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 평생 당신만 보고 살겠다. 하지만 한번 깨진 신뢰는 다시 붙일 수 없었습니다. 유리 조각처럼 붙이려 할수록 제 손만 베일 뿐이었죠. 저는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일칠 년간의 살림살이는 생각보다 많았고 버려야 할 것과 가져가야 할 것을 구분하는 일은 지난 시간을 정리하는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남편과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버릴 때마다 가슴 한쪽이 아려왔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아들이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한창 예민할 나이죠. 응, 엄마 아빠랑 이혼할 거야? 아들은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애써 담담한 척하는 얼굴에 그늘이 져 있었죠. 응, 그렇게 됐어. 미안해, 아들. 아빠가 잘못한 거 알아. 그래도 꼭 이혼해야 해? 엄마 없으면 나. 아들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그 순간 제 결심이 흔들렸습니다. 나 하나의 상처 때문에 아이에게 더 큰 상처를 주는 건 아닐까. 그날 밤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남편에 대한 원망과 아들에 대한 미안함 사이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결혼을 끝내고 싶었지만 엄마라는 이름의 무게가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이혼 안 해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음, 남편의 얼굴에 희망이 떠올랐습니다. 첫째, 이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가요. 이 집에서는 숨 막혀서 못 살겠어요. 둘째, 당신 평생 나한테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남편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다시는 나를 외롭게 만들지 말아요. 그건 남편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이자 제 자신과의 약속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믿어보자느니 가정을 지켜보자는. 우리는 얼마 뒤정들었던 아파트를 떠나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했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오히려 그 낯설지 우리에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약속대로 변하려 노력했습니다.
퇴근하면 곧장 집으로 왔고 주말에는 저와 아들을 데리고 외식을 하거나 공원에 갔습니다. 어색했지만 끊어졌던 대화가 조금씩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상처가 완전히 아문 것은 아닙니다. 문득문득 벽 너머로 들려오던 그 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올 때면 심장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남편의 다정한 행동이 진심인지 아니면 속죄를 위한 연기인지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용서란 무엇일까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나 자신을 위해 하는 것이라고들 하죠. 저는 아직 남편을 온전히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평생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불행 속에 저를 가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아내 아들의 엄마가 아닌 이수진이라는 내 이름으로 다시 한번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너무 늦었을까요? 아니요. 쉰 살이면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은 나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